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스텔견이랑 왁천지들이 나무위키에서 또 전쟁을 시작을 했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왁천지들이 또 개짓거리를 하고 있어요. 왁천지들이 오랫동안 이제 다른 스트리머들을 괴롭히면서 정작 자신들의 악행들은 조직적으로 행동하면서 인터넷에서 삭제를 시켜왔단 말이야. 신고를 하고 괴롭히고 이래가지고 자기네들 악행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를 자꾸 지웠단 말이야. 지금 또 지금 조누 영상 자꾸 신고 넣고 있고 조누 트위터도 자꾸 영상을 글을 삭제시키고 있어요. 음. 이번에도 나 트위터 계정 또 차단 먹었거든. 어. <laughs> 그래가지고 풀렸는데 지금 나무위키에서도 오래전부터 자기들의 불리한 내용이 게재가 되며 꾸준히 삭제를 해왔었어요. 그런데 이러한 행동들이 이제 왁제이맥스 사건을 통해 가지고 얘네들이 자기네들 불리한 내용을 전부 다 삭제시킨다는 게 동네방네 다 소문이 난 거야. 공론화가 돼버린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는 이런 짓거리를 못하게끔 아예 나무위키 운영자가 편집 금지 조치를 때려버려가지고 왁천지들의 악행이 모두 기록이 되게 돼버렸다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는 나무위키에서 우악군 이세돌의 악행이라고 해가지고 나무위키에 엄청나게 긴 문서가 나오게 돼버렸다 이겁니다. 그래가지고 이 와중에 자기들은 나락가고 있는데 스텔라이브는 너무 잘 나가고 있잖아. 어, 쿠크다스 콜라보도 하고 있지, 삼기생 쓰리디 라이브에 어? 이기생 신의상도 나오고 이러면서 사실상 치지직 원탑 버튜버 그룹으로 성장하라니까 왁천지들 입장에서는 자존심이 상하는 거야. 그쵸? 그래가지고 어떻게든 스텔라이브를 끌어내리기 위해 가지고 다시 한번 이제 아이리칸나를 공격하고 있다 이거죠. 이미 아이리칸나는 스텔라이브 멤버가 아닌데도, 그쵸? 어쨌든 아이리칸나는 이제 헤비라는 내용을 이런 식으로 나무위키에 박제를 시키면서 다시 한번 스텔라이브를 괴롭히기 위해 가지고 시도를 하고 있는 정황이 들켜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다라는 거예요. 그쵸? 후야한테도 후즈라고 넣어놨다고? <laughs> 어쨌든 이 아이리칸나가 헤비라는 거를 적는 게 왜 문제냐. 일단 요 두 사람이 동일 인물인 거는 너나 나나 남녀노소 개나 소나 다 안단 말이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사실 문제는 없어요. 어. 그런데 버튜버가 방송을 할 때 버튜버의 아랫사람은 없습니다 라는 컨셉으로 활동하기 때문에 방송 보는 친구들을 알면서도 모른 척 해주는 게 예의란 말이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나무위키에서도 이런 식으로 박제를 하며 본인이 인정하지 않았고 본인이 공식적으로 발언하지 않았기 때문에 얘는 누구라고 적는 거는 이제 확실한 증거가 없기 때문에 등재하면 안 됩니다. 이런 논리로 계속 등재를 못하게 막아요, 팬덤에서. 그런데 이 왁천지들이 이 룰을 어기고 자기들 마음대로 등재를 시켜버렸다 이거죠. 그러니까 근데 이거는 무조건 하면 안 된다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나무위키도 지들 마음대로 하거든. 어떤 버튜버의 아랫사람을 적는 거는 안 된다라고 개지랄을 하면서 지들 관심 없는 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은 적어도 아무 말 안 합니다. <laughs> 예를 들어서 지금 미나토 아쿠아 문서 가면 사쿠나 나오고 우라 루시아 문서 가면 미케네코라고 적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지들 적고 싶으면 적고 지들 적는 게 마음에 안 들면은 못 적게 하고 이지랄 한단 말이야. 어. 그래가지고 개판이 동네인데 이 나무위키라는 게 전능아들이 모여가지고 지들 적고 싶은 거를 서로 싸우면서 적는 곳이라 가지고 사실상 정해진 룰이라는 게 이런 게 없는 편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진짜 진실만을 적는 곳이라면 버튜버의 아랫사람이 누군지 확정이 났다면 그게 적혀더라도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팬덤에서 자기들의 이기심을 위해 가지고 이 정보를 제한하고 싶으니까 마음대로 못 적게끔 계속 삭제를 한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이 아랫사람을 못 적게 하는 것 자체가 왁천지랑 하는 짓거리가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전쟁이 일어난 거죠. 음. 그러니까 왁천지도 하는 짓거리 보면 상당히 역겨워요. 일단 왁천지가 다시 한번 이제 칸나를 공격하는 이유는 칸나가 과거에 사나라는 이름으로 이제 이세돌 오디션에 참가를 했었어요. 그런데 그때 이제 자기가 방송에서 이제 리와인드 어? 작곡에 조금 참가했다 이러면서 심사위원들이랑 좀 친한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인기도 많아가지고 이제 합격이 내정된 거 아니냐 이런 소리가 든, 도니까 우악구시 얘를 쫓아냈어요. 그쵸? 그래가지고 이거에 관련돼 가지고 이 리와인드 작곡가였던 영바이브인가? 걔가 이제 방송 연결돼 있는지도 모르고 디스코드로 사나랑 대화하는 내용이 다 방송에 탔었죠. 그러면서 왁구청이 너 잘라도 되냐, 되냐고 묻던데? 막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칸나도 사나도 기분이 나빠가지고 아이 자르던가 하면서 그냥 나간 겁니다. 어. 나를 싫어한다는데 굳이 내가 여기서 붙어있을 필요가 있냐 이거죠. 어. 그래가지고 쫓겨난 거나 마찬가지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왁천지들은 사나가 우리들 통수치고 우리한테 피해를 주고 나갔는데 여태껏 사과 안 한다. 고세구는 과거 잘못을 사과라도 하는데 왜 사나는 아직까지 우리들한테 사과를 안 하냐. 이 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야. 진짜 정신병자 애들입니다. 왁천지는. 음, 그렇죠. 자, 그래가지고 결국 이제 나무위키에 칸나는 헤비다 이런 식으로 자꾸 박제를 하니까 텔견들이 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반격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어떤 식으로 반격을 했냐면 <laughs> 이세돌의 릴파 문서에다가 릴파의 역캠 시절 이야기를 적어 놔버렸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왁천지들도 개빡쳐가지고 본격적으로 나무위키에서 전쟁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렇죠? 자, 일단 릴파의 전생이 릴파 본인도 굉장히 숨기고 싶었던 과거인 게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왁천지들은 이 릴파의 과거를 최대한 언급 안 하고 정보를 규제를 해왔어요. 역캠을 했었고 아내 사람 얼굴이 굉장히 이쁘다. 어? 그 다음에 뭐 여자 걸그룹으로 활동을 했었다. 이 정도 이야기를 한단 말이야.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고 얼굴도 이쁘다. 몸매도 좋다. 이런 좋은 이야기를 하는데 과거에 역캠을 하면서 있었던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최대한 언급을 안 하고 누군가가 언급하면 삭제시키고 이렇게 해왔단 말이야. 근데 아는 사람은 알죠. 그래가지고 실제로 나무위키에 이 옛날에 역캠하기 전에 공팔이팔라는 남자 스트리머의 편집자를 했었고 이 릴파라는 닉네임도 이 남자 스트리머가 지어준 닉네임이다 라는 사실이 적혀 있었거든. 그런데 남자 스트리머의 편집자를 했었고 남자 스트리머랑 사이가 좋고 이랬던 사실이 왁천지들 입장에서는 불편한 거야. 어, 같이 코이 육수 장사를 하는데 내 오씨가 남자랑 비볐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야. 그래가지고 이거를 지웠어요. 어, 아무런 이유 없이 그냥 지웠어. 그런데 이 지워진 거를 누군가가 복구를 안 시키니까 그냥 지워진 채로 계속 있었거든. 어. 그런데 이거를 텔견들이 다시 부활을 시키면서 전쟁이 시작이 됐다라는 거예요. 자, 일단 릴파가 과거 세탁을 하고 싶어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제 전직 걸그룹 출신으로 버튜버 아내 사람 치고는 굉장히 몸매도 좋고 얼굴도 이쁜 편이에요. 그렇죠? 실제로 노래 실력도 이세돌에서 제일 뛰어나죠. 그런데 이제 당시 역캠스럽게 방송하고 야한 복장 입고 어? 캠 방송하면서 비공개 식사 데이트권까지 팔면서 장사를 좀 했잖아. 그렇죠? 그래가지고 요런 거, 요런 과거를 숨기고 싶은 거야. 어. 그리고 이제 눈치 없는 동정 오타쿠들은 이 식사 데이트가 그냥 팬이랑 만나가지고 밥이나 한 끼 먹는 건 줄 아는데 사실 이 식대는 사실상 어? 어, 프리 어? <laughs> 색 엑스권이다. 다름이 없다. 그쵸? 근데 일단 만나서 가늠을 해보는 거야. 만났는데 키 크고 잘생겼다? 돈도 많다? 그러면 공떡 하는 거고. 음, 공떡은 아니죠. 돈애를 많이 했으니까. 그쵸? 근데 늙고 돈 없고 대출 땡겨가지고 어? 회장님 되내면 그냥 거기서 밥만 먹고 헤어지고 팬 서비스만 하고 앞으로도 내 방송 많이 봐줘 하면서 끝내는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역캠에서 자주 일어나는 일이에요. 어, 역캠에서는 돈 많이 쓰는 식, 회장님이랑 식대를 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식대를 한번 하게 되면 회장님은 이제 자신이 이 방에서 굉장히 특별한 위치라고 생각하거든. 그리고 식대를 하면 나만 특별하게 같이 식사를 했기 때문에 이 방송인이랑 나랑 특별한 관계라고 착각을 하게 된단 말이야. 그쵸? 그런데 결국 이제 돈을 다 빨아먹고 나면 결국에는 손절을 당하게 되고, 이렇게 되면 회장님의 폭로가 나와요. 나는 얘한테 돈을 그렇게 많이 썼는데 얘가 내가 돈 떨어지니까 어, 나를 손절하고 나를 차단했다. 이런 식으로 폭로를 하게 된단 말이야. 그쵸? 근데 이러한 폭로들은 대부분 진짜 재력이 없는데 영혼까지 끌었어가지고 어, 대출받고 이래가지고 회장 소리 듣던 놈들이라서 진짜 부자들이 요 식대를 하고 나서도 비밀이 지켜지는 편입니다. 왜냐하면은 역캠 입장에서도 식대했다가 어, 떡을 쳤어. 그러면은 이 떡을 쳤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은 자기 방송에도 피해가 되잖아. 시청자들 육수 빨아먹어야 되는데 회장님이랑 떡 쳤다는 소리를 소리가 소문이 나게 되면 방송하기 힘들어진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런 소문 돌아가지고 은퇴한 애들도 많아요. 어. 근데 이제 돈 많은 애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본인 또 누구 어떤 여자랑 떡 쳤다는 소리가 돌면 본인 또 피해를 입기 때문에 비밀이 확실하게 보장되는 애들이랑 떡을, 떡을 친단 말이야. 그쵸? 그리고 역캠들이 그런 비밀이 보장되기에는 가장 최적의 조건인 거야. 게다가 얘가 얼굴이 어떻고 몸매가 어떤지 방송에서 어느 정도 확인이 가능하잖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방송 보고 회장 돼가지고 초이스 해가지고 먹더라도 사실상 뒤탈 없는 그런 관계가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사실상 이 역캠에서 식대하고 이런 애들이 사이버 매춘에 가까운 정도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이 릴파의 전생은 이 왁천지들의 아킬레스건이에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여론, 여론전 숫자로 이제 몰아붙여가지고 어떻게든 이런 식으로 언급이 되는 걸 막아보려고 다 삭제시키고 난리를 쳤었는데 이제는 요걸 못하게 돼가지고 결국 온갖 곳에서 폭로가 터진 겁니다. 어. 근데 생각을 해봐. 과거가 뭐가 중요하냐. 진짜로 건전한 식사 한 끼만 했을 수도 있잖아. 어? 지금이 중요한 거잖아. 어? 그러니까 뭐 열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그쵸? 근데 솔직히 릴파의 행동도 짜치는 게 있긴 하죠. 왜 짜치냐면은 이 공팔이팔 닉네임을, 그 릴파라는 닉네임을 남자 스트리머인 공팔이파가 지어준 거잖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자기를 방송으로 이끌어주고 방송으로 먹고 살게 해준 첫 번째 은인이잖아. 두 번째 은인이 왁천지고, 아니 그 우악구시고 첫 번째 은인이 공팔이파잖아. 그쵸? 그래가지고 이런 식의 은인을 모른 척하고 닉네임의 어원이 어떻게 되냐, 무슨 뜻이냐, 어떻게 지었냐 이랬을 때 이 악물고 모른 척하는 게 조금 양심 없어 보이고 짜쳐 보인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당하면 음, 이 공팔이파 편집자 할 때 어, 이 남자 스트리머가 지워졌다.
이런 식으로 당당하게 밝히고 해도 문제가 없을 것 같다. 그게 싫으면은 닉네임이라도 변경을 하고 활동을 했었어야지. 닉네임 그대로 갖다 쓰면서 저런 식으로 과거 세탁을 하는 거는 시청자를 기만하는 거고 사실상 거짓말이잖아. 그쵸? 그래가지고 보기가 좋은 편은 아니다 라는 거예요. 남자 스트리머 누구냐고. 여기 대놓고 네 글자를 적어놓고 아까부터 공팔이팔하고 말하고 있는데 이 새끼가 진짜. 어? 야! 롤을 하더라도 귀를 열고 좀 있어라. 이 새끼들이 진짜 목이 쉬어라 이야기를 했는데 이 새끼가 정말 사람 열받게 만드네. <laughs> 어쨌든 오늘은 이런 식으로 또 왁천지들이랑 스텔견들이 싸우고 있다고 해가지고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